이제 그 스님 말씀하신 내용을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제 그 우리가 이 불교 공부가 이제 뭐 상당히 방대하고 뭐 많은 것 같지만 굉장히 단순해요. 결국 나라는 존재가 뭔가 이제 이거를 이제 깊이 파고들면은 불교에서 말하는 과연 나에 대한 정의가 뭔지 이것만 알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이제. 그럼 나라고 했을 때는 그 이제 항상 존재해야 이제 나다 하는데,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 이제 있다 사라지는 물건을 나라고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영원하지 않다. 이제 불교 말로 이제 무상, 응? 조금 있다가 이제 변해서 없어지는 게 이제 무상이라고 이제 불교에서 이제 제일 먼저 강조하는 용어가 이제 제행무상이에요. 이제. 이것을 이해를 못하니까 항상 내가 존재하는 줄 알고 착각을 하고 살거든요. 그러면 내가 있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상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스님 말씀이 이제 그 요지인데, 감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모든 주변에 존재하는 것을 내가 인정을 못하니까 항상 내 생각 위주로 살다 보니까 불만투성이에요. 바라는 게 많거든. 그럼 바라는 게 없으면은 불만이 나올 수도 없고 원망이 나올 수도 없는데, 항상 나 위주로 생각하다 보니까 내 조건에 틀리면은 원망하고 욕하고 불파, 불평하고 이런 게 이제 항상 수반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이 모든 조건이 이제 나 위주로 다 이렇게 구조가 돼 있어요. 불교든 모든 종교가 지향하는 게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거는 나에 대한 어떤 개념 정리가 안 되니까 이제 구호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항상 나를 위주로 이제 살다 보는데 뭐 주라고 그러면은 아깝죠, 당장. 힘들게 버는 걸 왜 주냐. 그래서 불교의 용어가 이제 무주상 보시 하는데, 무주상이라는 것은 나를 전제로 안 하고 나와 남이 하나다, 동일하다 이렇게 느꼈을 때 무주상 보시도 나오고 그런 마음이 나온다고 그래요. 그것을 이제 도를 깨친 사람들이 뭘 깨쳤냐? 바로 내가 아니라 상대도 나와 똑같은 존재고 모두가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을 깨친 게 이제 바로 성품을 본 사람들, 견성했다고 그래요, 불교에서. 그러면 성품을 제대로 봤으면은 모든 보이는 존재들이 둘이 아닌 걸로 보는 거예요. 어느 생각은 저 사람은 내 부모였고 내 형제였고 아들이었고 이렇게 다 이해를 해버리니까 구분을 안 하고 그냥 실제로 살면서 이제 그걸 적용을 하고 쓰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깨우친 사람들이 행이라고 그러고, 그 어떤 행적을 우리가 평가할 때 그걸 보고 아, 저 사람은 제대로 성품을 보고 도를 깨쳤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뭐 탐진치 삼도 버려라 해서 버려지는 게 아니고 나에 대한 구조를 정확하게 인식했을 때 욕심 부릴 것도 없고 부리라고 해도 부릴 수가 없는 구조를 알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모든 행위 나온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스님들이 어렵게 얘기를 하니까 견성해라, 뭐 견성이 뭐 뭐겠어요. 볼교자에다 성품 성자예요. 그럼 내 성품을 깊게 들여다보면은 보여요, 이게? 응? 그것을 봤다는 것은 바로 우주와 내가 하나가 아니고 모든 만물이 다 한 뿌리에서 나왔다는 것을 확실하게 체득을 했을 때는 그냥 자연스럽게 뭐 누가 보든 안 보든 그런 행위 나온다고 그래요. 저도 이제 그런 걸 못 봤으니까 항상 나 위주로 생각을 하고, 음, 이기적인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확실하게 이제 체득을 하기 위해서 계속 공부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실생활에서 공부를 하는 거지, 경전을 보거나 뭐, 음, 남 얘기 들어봐야 별로 설득력이 없어요. 오늘 스님 말씀은 비유하면 그거예요. 맨날 태양은 뜨지만은 태양이 돈 달라고 하는 거 봤어요. 공기 무한하게 주는데 공기가 내, 어, 대가 치료를 하는 거. 그게 이제 우주 자연이 바로 우리 법신불이라는 거예요. 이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 두두물물 자연의 모든 조화가 이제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라고 해요. 이제 그것이 우리한테 대가를 달라는 건 전혀 없이 무한히 주잖아요. 그것을 이해하고 깨치라는 거예요. 그럼 나무 하나만 놓고 봐요. 나무는 응? 진짜 뭐 어, 시원한 그늘도 주고 산소도 공급해주고 뿌리에서 물도 내주고 또 죽어서는 응? 따뜻한 모닥불이 내주고 버릴 게 하나도 없이 주는데 오직 인간만이 모든 만물을 취하려고 그래요. 주는 거 없이 그냥 계속 취해도 그게 채워지질 않는 게 이 사람의 욕망이에요. 그래서 이 불교는 자기 내면을 보고 안에서 소욕지족, 이제 작은 걸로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이게 스님 말씀이 오늘 그 전체적인 내용이고, 이거를 우리가 쉽게 생각을 해야 돼요. 과연 나라는 존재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졌는지 보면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 중에서 한 삼십 년 지나면 한 분도 내가 볼 때는 존재에 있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그게 어디에 있겠어요? 응? 또 거슬러서 내려가 보세요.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그 이전에 과연 나는 어디서 있다 이런 존재가 튀어왔는지. 응? 그거를 깊게 생각하면은 욕심 부리고 집착 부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응? 뭐 교과서 뭐, 뭐 이 경전 백날 봐봐야 머리만 아프고 이거 하나만 터득을 하고 살면은 저절로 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제 해답은 나오는 건데, 이렇게 뭐 깊은 뜻을 뭐 우리가 이제 어렵게 불교용으로 하니까 도가 뭐 굉장히 어려운 줄 아는데, 실생활에서 이제 그런 마음 자세로 이제 나에 대한 개념 정리가 돼서 너와 내가 둘이 아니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이웃을 상대를 하면은 굉장히 편안해요. 뭐 이성간에도 마찬가지고 모든 관계가 결국 나 위주로 하다 보니까 이해타산이 나온단 말이에요. 똑같이 내가 하기 싫으면 저 사람도 하기 싫은 거예요. 응? 그걸 하기 싫은 걸 권하면은 그 사람이 좋아하겠어요? 그럼 내가 아까운 걸 주면 그 사람은 얼마나 더 기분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살라는 것이 오늘 그 우리 주지스님의 그 말씀이시니까 잘 이해하시고 그렇게 받아들였으면 좋겠고, 그 아까 그 우리 심청거사께서 그 나라의 운세, 뭐 앞으로 뭐 이런 걸 이제 크게 이 질문을 해주셨는데, 제 생각은 그래요. 뭐 지금은 시대가 그동안에 뭐 부처님, 뭐 예수님, 공자님, 수없는 성인들이 이제 그 해놓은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왔는데, 뭐 우주에도 그 시기가 있다고 그래요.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우주의 이제 가을에 해당하는 추수하는 시기라고 그래요. 뭐 성경 말씀 보면 뭐 추수하러 뭐 심판자들이 온다 뭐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도처에 뭐 내가 미륵이다 해가지고 별의 사람들이 지금 출연해서 온갖 지금 얘기를 하는 게 다 이때가 이제 그런 거는 안 거예요. 이제 성견지명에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착한 사람은 착한 대로 이제 걷어들이고 잘못한 사람은 잘못한 대로 이제 분리가 되는 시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몇 번 좋은 일을 해라 이렇게 자꾸 이제 메시지를 줘도 그렇게 안 사는 사람들은 바로바로 치는 거예요, 이제. 그 세계 도처에서 일어나는 게 바로 이제 그런 작용이거든요. 왜? 자기 욕망과 그 투쟁을 하는 사람은 전쟁에서 같이 그냥 다 괴멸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륵경에도 말씀이 그거예요. 어, 미래세 미륵이 하생한다 해도 십선행을 행하는 사람한테 온다는 얘기요. 어떤 특정 인물로 와가지고 뭐 어떤 단체에 오는 게 아니라 전 세계 수백억이 뭐 수십억의 인구가 있어도 십선행을 행하는 사람 마음에 임하는 거지, 어떤 뭐, 그, 물론 인물로도 오겠죠. 반드시 어떤 몸이 있어야 이제 작용을 하는 거니까. 이제 그런 인연을 만나려면 내 스스로가 인과를 알고 착하게 살면은 좋은 인연을 만나고 미륵을 항상 이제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으로 사신다 그러면은 반드시 이제 본인한테 그런 세상이 열리는 거지. 그 어디 뭐 죽어서 뭐 천당 가고 극락 가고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불교는. 바로 이 자리에서 한 생각을 바꿔서 내 마음에 이제 평안을 얻으면 그게 바로 정토고 극락이라는 얘기예요.
불교를 잘 이해하시면은 그 오늘 그 주지스님 말씀이 이제 안심인명, 마음이 편안한 게 제일 행복하다. 음? 지옥에 있어도 마음이 편안한 그 사람은 어, 극락에 있는 거예요. 아무리 수백억, 수십억 있으면 뭐 하겠어요. 저 뭐, 뭐 어떤 재벌 지금 뭐 식물인간 돼가지고 한 푼도 못 쓰고 지금, 음? 밑에 사람들이 그거, 어? 서로 호시탐탐 노리는데 그거 얼마나 불행한 내용이에요. 누구든지 돈 있으면 행복할 줄 아는데요. 절대 그건 아니거든요. 오늘 그렇게 이해하시고.